에어컨을 이렇게 켜놓으신 상태에서 어, 우선 방을 꾸미기 위한 제 짐들을 이렇게 내려놓습니다. 일 인실 특급 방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시원해요, 시원해. 춥다. 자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옷걸이, 모자. 저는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깜빡깜빡 해가지고요. 어, 이렇게 차키 자석을 붙여놓고요. 그리고 요즘은 이제 낚시 고가 장비들이 있고 뭐 귀중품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열쇠, 어, 문을 닫고 나갈 때 잠궈 놓을 수 있는 열쇠도 하나 여기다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. 어, 방이 조그만 음, 일 인실이다 보니까 이렇게 에어컨 하나만 켜놔도 어, 여름에 추워요. 밤에 잘 때는 에어컨을 끄고 자야 될 정도로 춥습니다. 이거는 제가 좀 경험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요. 이것도 자석에다가 어, 모기향 요렇게 눈높이 라인, 목 앉아서 목 라인 정도에다가 이제 밤에 켜놓으시면 음, 문을 이제 반만 열어놓으면 모기들이 들어오질 못해요. 에어컨 바람에 모기향이 문을 타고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모기들이 거의 덤비질 않습니다. 이렇게 이제 보통 이제 등받침 할 수 있는 이렇게 이동식 의자를 사용을 하고요. 그렇게 긴 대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요즘 워낙 잘 나오니까. 문을 닫아야 되거나 여름에 너무 더울, 지금 이제 밤낚시를 시작을 할 건데요. 이렇게 밀어 놓으면 바로 이렇게 문을 닫을 수도 있고요.
다 열지 않아도 한 삼분의 이만 이렇게 열고 낚시를 즐기시면 됩니다. 저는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는 쿠션을 하나 이제 깔아 놓다 보니까 신발을 밖에다 이렇게 둬요. 안에다 두면 뭐 여름에 발냄새 나기도 하고, 밖에서 보면 사람들 왔다 갔다 하다가 사람이 있어서 문을 어, 열지 않게 되고요. 신발도 잘 마르고요. 이렇게 해놓고 시작합니다.
What did you make that sound?
말고 빼는 거.